호날두. 야! 슈퍼골 원더. 어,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원창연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현 시점 가격 떡락으로 구매하기 정말 좋은 성능형 선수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들은 일단 가격이 개떡락했으며 심지어 성능까지 어느 정도 보장이 된 선수들이에요. 거기에 케미까지도 좋은 선수들, 이 세 가지를 종합해서 이 선수들을 뽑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열 명을 뽑아봤고요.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도 소개해드리면서 이제 성능까지 같이 어떤 느낌인지까지 같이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입니다. 바로 페르난도 토레스입니다. 엘엔 토레스예요. 심지어 삼백억 됐어요. 삼백사십삼억. 이게 맞습니까, 여러분들? 한, 원래 이게 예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팔백억에서 천억까지 가던 건데, 그리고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오백억이던 게 점점 떨어지면서 구월 이십일일에 삼백팔십칠억까지 쭉 떨어졌거든? 근데 지금은 그, 한, 그 구월 이십삼일 올라갔다가 뚝뚝뚝 떨어졌다가 이제는 삼백사십삼억이에요. 이 선수가 좋은 게 스페인에서 쓸 수도 있고 첼시, 에이씨 밀란, 리버풀까지 가능하긴 해요. 그래서 약간 이제 서민들이 쓰기 좋지. 토레스 시즌 중에 중거리 슛 스탯이 높은 선수라서 그나마 토레스 시즌 중에는 가장 괜찮은, 밸런스도 좋고 케미도 좋은 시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뭐 씨씨나 뭐 에이치지나 이런 애들 돈 더 주고 쓸 바에는 그냥 엘엔이 나아요. 중거리 슛이 확실히 좋기 때문에 예감도 있고요. 엘엔 토레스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는 선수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선수도 개떡락했습니다. 이십이 챔 벤제마입니다. 칠백억이에요. 한때 천이백억까지 가던 게 쭉쭉쭉 떨어졌어요. 계속 떨어지다가 어제까지만 해도 팔백이십팔억인 게 오늘 칠백억까지 떨어졌어요.
아마 이 최근에 가장 떨어졌던 금액이 칠백팔십이억인데 그거보다 더 떨어졌어. 칠백억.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 벤제마가 급여 아끼기도 좋고 심지어 벤제마 시즌 중에 스피드가 조금 되는 시즌이라서 톱에 쓰기 되게 좋아요. 음, 톱에 쓰기 좋고 공미가 있는 톱이나 뭐 공미에 써도 좋지만 그리고 이제 공미가 없는 원톱 사 일 이상 원톱도 좋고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추천을 해드리는 시즌 중에 하나인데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서민들이 쓰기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와, 근데 많이 떨어졌다 진짜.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이 선수는 그냥 미친놈 같아요. 굴리트인데요. 이비에스 굴리트 가격 보여드릴까요? 백팔십삼억 됐어. 아니 이거 맞아? 같은 오버롤과 같은 급여에 있는 캡이 칠백억인데 얘는 백팔십삼억, 심지어 육화도 저렴해. 백팔십삼억인데 이게 성능이 진짜 좋은 선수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중앙미들에 쓸 수 있다면 캡보다는 확실히 공격적인 능력은 부족해도 수비적인 능력이 확실히 좋기 때문에 중미에 쓰기 좋은 선수거든. 사실 공미에 쓰면은 캡 쓰긴 하겠지만 중미에 쓴다라고 하면은 이비에스 굴리트도 정말 좋은 선수거든. 근데 가격이 백팔십삼억이야. 미쳤어요. 이렇게 가격이 떨어질 수가 없어. 원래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삼백억이던 게 더 떨어졌어. 사실 삼백억만 해도 감지덕지긴 한데 그거보다 더 떨어졌으니 정말 진짜 최고지 않을까. 뭐 거기에 첼시 케미까지, 첼시 에이씨 밀란, 네덜란드까지 가능한 이비에스 굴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바란인데요. 방탄바란 백육십삼. 와, 원래 한 이삼백억 하지 않았나? 이삼백억 하다가 구월 이십일일에는 백팔십칠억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올라갔거든요. 이백사십육억까지. 이백억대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는 쭉 떨어져서 백육십삼억까지 떨어져 버렸어. 이게 방탄바란이 좋은 게 기존에 있던 이제 바란들보다는 이제 몸싸움이 그래도 확실히 좀 이제 적극성하고 몸싸움이 좋아진 시즌이라서 꽤 괜찮은 시즌이거든요. 요것도. 네, 확실히. 근데 가격이 이렇게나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와, 이거는 이천억이 나가네. 야, 덥시도 좋기는 한데 어쨌든 가격대가 백육십이억이니까 진짜 떨어질 대로 떨어지지 않았나. 레알, 맨유, 그리고 프랑스까지 정말 좋은 선수 중 한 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이 선수도 개떡락 리디거입니다. 이십이 챔 리디거 이백팔십구억까지 떨어졌어.
원래 진짜 이게 한 삼사백억 하던 거야. 그리고 최고점이 사백사십일억이고 그나마 저렴했을 때가 삼백이십칠억인데 그것보다도 더 떨어졌어요. 사실 삼백이십칠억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또 뚝뚝뚝 떨어져서 지금은 이백팔십구억. 말도 안 되는 지금 가격이거든요. 지금 같은 오버롤인 얘가 삼백삼십사억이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저렴하네요. 와, 이거보다도 저렴하네요. 이십이 노미보다도. 야, 에스피엘은 사실 그렇게 막 저렴한 느낌은 아닌데 이십이 챔은 진짜 저렴합니다. 그래서 돈 없으신 분들은 요거 하나 쓰시면 성능적으로는 진짜 좋죠. 독일의 뭐 첼시 레알이고 스피드 좋고 뭐 하드웨어 좋고, 리디거는 사실 성능적으로 그렇게 뭔가 설명이 필요가 없는 일 티어의 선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선수입니다. 바로 포그바인데요. 포그바 시즌 중에서도 리턴입니다. 오백육십억 됐어요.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칠팔백억 하다가 구월 이십일일에 육백오십억까지 쭉 떨어지긴 했었거든. 그러다가 이제 성능이 워낙 좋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다시 올라갔단 말이지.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또 다시 한번 시월 삼일에 팔백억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최저점 오백육십억이 됐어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사실 비더블유씨가 예감이 있기 때문에 돈 있으면 비더블유 쓰는 게 맞아. 예, 근데 비더블유씨가 비싸잖아. 비더블유씨 가기 전에 쓸 수 있는 선수 중 가장 좋은 선수 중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슈팅이 특히 좋죠. 예, 슈팅이 골 결정력도 높고 슈팅이 좋아서 사실 예감만 없지 충분히 리턴도 비더블유씨만큼 좋은 선수긴 해요. 그죠? 오버롤 차이도 얼마 안 나고. 음. 물론 돈 있으면 비더블유씨 쓰는 게 좋긴 하지만 어쨌든 비더블유씨보다 거의 뭐 세 배 가까이 저렴하니까 개꿀 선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선수인데 이 선수는 이미 가격이 저렴해진 거를 대부분의 분들이 안 알아. 빨간불 칠입니다. 바로 발락인데요. 발락 중에서도 름발락입니다. 원래 진짜 맞아, 한 육백억 정도 하던 선수인데 지금 쭉쭉쭉 떨어져서 지금 현재 사백팔십육억까지 떨어져 버렸어. 개 떨어졌죠. 발락 같은 경우에는 뭐 첼시캠이 가능하기도 하고 름발락, 물론 이제 비더블유씨 발락을 쓰면 좋지만 돈 없으신 분들이 딱 요거 은카 쓰면은 괜찮긴 하거든. 전체적으로 육각형이고 디슛 좋고 밸런스도 전체적으로 좋은 선수라서 정말 괜찮은 선수인데 가격이 지금 많이 떨어졌다. 하지만 이제 지금 빨간불에 들어와 있다라는 거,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다는 걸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같은 독일 선수인 고레츠카인데요. 고레츠카 이십삼 토츠는 여전히 천칠백억 비싸요. 근데 이십이 챔은 육백억이 됐어요.
구백억, 팔구백억 하던 거야 진짜 이거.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칠백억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는데 다시 떨어져서 이제는 육백사십구억까지 됐어요. 진짜 고레츠카를 잘 아시는 분이면 이십삼 토츠 이거 거의 세 배 차이거든? 절대 안 사. 다 이거 쓰지. 이십이 층. 급여도 일 났고. 솔직히 얘랑 얘랑 별 차이 없는데 지금 가격 차이는 세 배 차이는 나잖아. 세 배 정도 차이 날 거였으면 제가 봤을 때 한 이 정도 차이 났어야 돼. 이 정도는 한 이 정도? 어, 이 정도 차이, 한 이 정도 났어야 돼, 내가 봤을 때. 근데 그렇게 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가격 차이는 세 배인데 스탯 차이는 얼마 나지도 않아요. 진짜 개꿀인 것 같습니다. 파워에도 필요 없어. 이십이 층 진짜 개꿀인 것 같습니다. 독일의 특히나 뮌헨 케미에 가능한 선수라 원볼란치, 투볼란치까지 다 가능한. 고레츠카는 진짜 좋은 선수인 것 맞습니다. 네. 이거 한번 써보시고요. 그 다음 이 선수도 진짜 저렴해졌습니다. 바로 테오 에르난데스입니다. 이십이 층 육백억 됐어. 얘도 고레츠카와 마찬가지로 팔구백억 하던 건데 칠백팔십삼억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뚝 떨어진 게 칠백억이었거든? 그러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지금 육백칠십사억까지 떨어졌어. 지금 역대 최저점이에요. 보시면 얘가 좋은 게 뭐냐면 일단 프랑스 가능하죠. 에이디 밀란 가능하죠. 거기에 레알까지도 가능해요. 솔직히 말해서 어떤 느낌이냐면 얘는 센터백에 써도 일 티어고 윙백에 쓰면 그냥 영 티어야. 윙백에 쓰면 진짜 미친놈이에요. 개좋습니다. 윙백에 알라바 이런 애들보다는 진짜 월등히 좋죠. 하드웨어도 좋은데 심지어 속력 자체가 백삼십이, 백삼십일이 나와. 그러니까 단순히 빠른 것뿐만 아니라 슛도 되죠. 거기에 크로스도 되는 선수예요. 완벽한 선수입니다. 포백에 써도 좋고 센터백에 써도 좋고 그리고 파이브백 윙백에 써도 좋은 테오 에르난데스. 정말 성능적으로는 진짜 무조건 강추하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수를 소개해 드릴 건데 이 선수는 어제 영상에도 나왔던 선수인데요. 바로 조콜입니다. 오백칠십육억까지 떨어졌어요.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원래 한 육, 한 칠팔백억 하던 거야. 얘도 마찬가지로. 근데 육백오십육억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던 게 지금 천백억까지 갔었거든. 근데 쭉 떨어지다가 이제는 오백칠십육억이야. 미쳤어요. 사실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가격이 올라갔을 때는 귀속이었는데 심지어 귀속도 풀리면서 오백칠십육억이 됐어. 얘가 좋은 게 뭐냐면 잉글랜드가 양발 윙어가 부족해요. 양발인데 좋은 윙어가 없거든.
양발은 뭐 하비반스나 뭐 잭 해리슨 요런 애들이 있긴 한데 사실 성능 자체가 조콜만큼 좋진 않고, 양발이면서 귀한 양발이면서 성능도 굉장히 좋은, 슛도 좋고 제트디 좋고 드리블 좋고 몸도 좋고, 거기에 잉글랜드하고 첼시 케미 그리고 리버풀 케미까지 케미까지 좋다 보니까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가격이 오백칠십육 억. 당장 사야지. 자, 이렇게 오늘의 컨텐츠 현 시점 가격 떡락으로 실사용하기 좋은 선수 탑 텐을 알려드렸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가격 떡락에 그리고 성능, 케미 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선수들을 어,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꼭 한번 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말씀드린 선수들은 무조건 성능이 검증된 선수들이에요. 음, 그래서 저 믿고 쓰시면 아마 백 퍼센트 만족하는 선수들입니다. 대부분 일 티어인 선수들이니까. 음. 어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